오늘의 땅뉴스 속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놓치면 안 될 다른 곳보다 가장 좋은 가격으로 들고 온 인기 많은 땅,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 토지 매매 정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요즘 용인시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용인시가 왜 이렇게 뜨거운 건가요?
그 이유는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에 칠백조 원 규모의 투자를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규모 투자는 용인을 글로벌 반도체 허브로 만들 계획이며 그로 인해 지역 토지 가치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씨제이 물류센터, 용인 국제물류유통단지, 제일 일반산업단지, 한컴 일반산업단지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용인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우와, 그렇게 되면 산업단지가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인구 유입을 촉진시켜 주거 및 상업시설에 대한 수요도 증가되겠군요.
그렇죠. 그래서 용인시를 더욱 매력적인 투자처로 만들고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되면서 용인에서 서울 수서역까지 십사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어머, 교통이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또한 앞으로 개통될 지티엑스 F 노선은 기흥역 신설과 함께 용인시에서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을 더욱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수도권 어디든 삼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교통망이 구축되면 지역 부동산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서용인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 진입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렇게 투자 가치가 높은 토지 정보 너무 궁금해요. 빨리 알려주세요.
오늘 소개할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의 토지는 지티엑스 F 노선이 신설될 기흥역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이 지역의 토지 가격은 평당 약 팔십만 원대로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지금 가격도 싸네요. 앞으로 추가적인 개발과 교통 확장에 따라 이 지역의 토지 가치는 급등할 가능성이 크겠어요.
맞아요. 지금 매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투자할 최적의 시기입니다. 용인시는 반도체 산업과 더불어 다양한 산업단지와 물류단지 조성으로 경제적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삼가동 토지는 이러한 개발의 중심에 있어 미래 가치가 매우 크다고 합니다.
너무 좋은 정보네요. 여러분 빨리 전화하셔야겠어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투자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